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코인 시장에 돈이 되는 모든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여러분들의 코인 파트너 크립토피아입니다. 브리핑 시작 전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코인에 대해 다양한 투자자들과 함께 편하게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무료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유익한 정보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카르다노에 대한 소식 전해드릴 예정으로, 첫째, 카르다노의 스마트 계약 지표, 둘째, 카르다노를 향한 고래들의 움직임, 셋째, 카르다노의 가격 전망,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소식 정리하여 전해드릴 테니 필히 시청 바라며 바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카르다노의 스마트 계약이 엄청난 성장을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카르다노는 플루토스 브이투 프레임워크 내에서 스마트 계약이 눈에 띄게 급증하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사월에 천 개 이상의 새로운 스마트 계약이 추가된 이러한 증가는 주말에 급격한 하락이 발생한 후 더 넓은 암호화폐 시장이 안정의 조짐을 보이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시기에 이루어졌는데, 스마트 계약은 카르다노 생태계의 필수 구성 요소로 분산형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하고 블록체인에서 거래를 자동화하죠. 또한 스마트 계약의 이러한 성장은 블록체인 플랫폼 간의 기능과 경쟁력을 강화하려는 카르다노의 노력을 강조한다고도 볼 수 있는데, 사월 십사일 플루토스 브이원과 플루토스 브이투를 포함하여 카르다노 네트워크의 플루토스 스크립트 총수가 사만 천 개를 넘어섰고, 이는 사월 초보다 약 삼 퍼센트 정도 증가한 걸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플루토스 브이원 스크립트는 현재 육천사백칠십 개로 사월 일일 이후 소폭 증가한 영 점 일오 퍼센트를 반영하고 있는데, 이와 대조적으로 플루토스 브이투 스크립트의 개수는 삼만 오천이백칠십삼 개로 크게 증가하여 전월 대비 삼 점 오이 퍼센트의 눈에 띄는 증가를 기록했죠. 여기서 스마트 계약은 카르다노 기능의 핵심이며 안전하고 투명하며 자동화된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것으로, 이들은 중개자를 없애고 비용을 낮추며 효율성을 높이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데, 최근 카르다노 네트워크의 스마트 계약 급증은 분산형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추세가 증가하고 있음을 나타내며 이더리움에 비해 플랫폼의 유용성이 증가하고 있음을 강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전반적인 시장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카르다노는 생태계와 스마트 계약 기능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어 성장에 유리한 위치를 점했다고 볼 수 있는데, 연구 중심 개발과 커뮤니티 참여에 대한 플랫폼의 헌신은 시장 변동 속에서도 탄력성을 유지하는 데 기여했고, 더 넓은 암호화폐 시장의 안정성은 카르다노가 생태계를 확장하는 데 유리한 환경도 제공했죠.
그리고 이러한 모습들 때문인지 최근 고래들 역시도 카르다노를 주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관련 데이터에 따르면 카르다노의 대규모 보유자 유입은 사월 십삼일 오천사백구십삼만 에이다에서 사월 십사일 육십삼억 이천만 에이다로 급증하여 이만 팔천삼백칠십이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이 같은 대규모 보유자의 유입은 상당한 매수 활동이 일어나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고, 또한 고래 주소는 상당한 조정 후 대량 구매를 선호하기 때문에 대규모 보유자 유입의 급증은 현재 에이다의 가격이 바닥임을 나타낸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카르다노는 팔천구백만 건의 네트워크 거래를 달성했는데, 이는 블록체인의 활동과 활용도가 증가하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카르다노는 스마트 계약의 엄청난 성장과 더불어 고래들 역시도 주워 담고 있으며 관련 on-chain 지표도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반짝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한데, 여기서 최근 포브스에서 이러한 카르다노에 대한 미래 전망을 평가한 것을 살펴보자면 카르다노의 수요와 공급에 관련하여 포브스 고문들은 에이다가 삼백오십이억 오천만 개가 넘는 토큰이 유통되고 있으며, 이는 카르다노의 최대 공급량인 사백오십억 개의 칠십팔 퍼센트에 해당한다고 지적했는데, 이 말은 즉 에이다가 이용 가능한 수치를 기준으로 볼 때 여전히 상당한 여유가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카르다노의 토큰 발행 메커니즘을 고려할 때 전체 사백오십억 에이다 토큰이 유통되기까지는 백 년 이상이 걸릴 것으로 예상되는데, 본질적으로 공급 측면에 대한 큰 압력이 에이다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없다고 지적했죠. 또한 카르다노의 거래 수준이 수요와 상관관계가 있음을 강조했는데, 관련 데이터에 따르면 현재 일주일 평균 일일 거래 건수는 오만 칠천 건에 이르고 있는 가운데 포브스 고문들은 이 수치가 지난 몇 년간 상대적으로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에이다에 대한 수요가 부족함을 나타낸다고 보고 있죠. 더불어 구글 트렌드 검색 데이터를 참조하여 삼월 초 급증한 카르다노 검색량이 감소한 것도 강조했었는데, 카르다노에 대한 관심이 이천이십이 년 이후 일반적으로 정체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카르다노의 시장 경쟁 측면에서 카르다노가 솔라나보다 더 실행 가능한 대안을 제시하며 네트워크 가동 시간에 대한 유사점과 우수한 실적을 인용한다고 보고 있는데, 이러한 점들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부정적인 분석과 긍정적인 분석이 같이 섞여 있는 상태로 카르다노는 현재 큰 상승이나 큰 하락 없이 평탄한 가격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대장인 비트코인의 가격 추세에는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곧 있을 반감기와 함께 카르다노 역시도 상승할 확률이 높죠.
따라서 카르다노는 이번 시즌에 주인공이 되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기는 어려울 수 있겠으나 그만큼 큰 가격 하락 또한 보여주지 않을 것으로 보여 비트코인의 상승과 함께 안전하고 평탄한 상승률을 보여줄 것으로 생각되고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로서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카르다노 소식 살펴봤습니다. 금일 전해드린 소식의 핵심으로 첫째, 카르다노는 스마트 계약 증가와 고래들의 유입으로 반짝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 둘째, 다만 부정적 분석과 긍정적 분석이 함께 있는 상태로 큰 상승이나 하락 없이 비트의 흐름을 따라가는 무난한 무빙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어 이 점을 참고해서 대응하여야 한다. 이렇게 크게 두 가지 포인트 정리하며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르다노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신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